14장 운동. 순종하는 활동의 법칙. 하늘의 모든 존재들은 끊임없이 활동하고 있다. 주 예수님은 그분의 실제적인 필생의 일을 하시면서 모든 사람을 위한 한 모본을 보여주셨다. 하나님께서는 하늘에 순종하는 활동의 법칙을 확립하셨다. 조용하지만 끊임없이 그분의 피조물들은 그들의 지정된 일을 한다. 바다는 끊임없이 운동하고 있다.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질 돋아나는 풀은 들판을 아름다움으로 옷 입히면서 그 본분을 다하고 있다. 잎사귀들은 바람에 흔들거리지만 그것들을 만지는 어떤 손도 보이지 않는다. 태양과 달과 별들은 그들의 지정된 사명을 성취하는 데 있어서 유용하며 영광스럽다. 그리고 마음과 몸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사람은 지정된 본분을 이루기 위해서 활동적이 되어야 한다. 사람은 게을러서는 안 된다. 게으름은 죄다. 신체 기계는 그 일을 계속해야 함. 순결하고 거룩하게 그리고 건강하게 창조된 아담에 관한 하나님의 계획을 연구하라. 아담에게는 뭔가 할 일이 주어졌다. 그는 하나님께서 주신 기관들을 사용해야 할 것이었다. 그는 게으를 수 없었다. 그의 뇌는 무감각한 기계처럼 작동된 것은 아니지만 단순한 기계처럼 활동을 계속해야만 했다. 언제나 신체라는 기계는 그 일을 계속한다. 심장은 고동치면서 증기 엔진처럼 정규적이고 지정된 임무를 수행하면서 선홍색의 혈류를 끊임없이 신체의 모든 부분으로 밀어낸다. 행동은 살아있는 기계 전체에 영향을 고루 미치는 것으로 보인다. 각 기관은 각기 지정된 일을 해야만 한다. 신체가 계속하여 움직이지 않는다면 점점 뇌의 활동은 줄어들 것이다. 옥외에서의 운동. 전 신체 조직은 원기를 가져다주는 옥외 운동의 영향을 필요로 한다. 날마다 하는 몇 시간의 노작 활동은 신체의 원기를 쇄신시켜주며 마음을 쉬게 하고 긴장을 풀어준다. 모든 사람이 가질 수 있는 하늘의 귀중한 은혜인 공기가 들어오는 것을 막지 않는다면 그대의 원기를 회복시켜주는 영향을 끼칠 것이다.
그것을 기쁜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그것을 좋아하는 마음을 기르라. 그러면 그것은 귀중한 신경안정제가 될 것이다. 공기를 신선하게 유지하려면 끊임없이 환기시켜야 한다. 깨끗하고 신선한 공기의 영향은 피로 하여금 신체 전체를 건강하게 순환하도록 해준다. 그것은 신체의 기운을 회복시켜주고 강건하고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경향이 있는 한편 동시에 그 영향은 마음에 결정적인 영향을 끼쳐서 평온함과 침착함을 가져다준다. 그것은 식욕을 북돋워주고 음식의 소화가 좀 더 완전하게 되게 하며 곤하고 달콤한 잠을 자게 해준다. 무활동은 많은 질병의 유발 요인. 무활동은 많은 질병의 유발 요인이다. 운동은 피의 순환을 촉진하고 고르게 해주지만 나태할 때에는 피는 자유롭게 순환하지 못하며 생명과 건강에 필수적인 변화들이 발생하지 않는다. 피부 또한 무활동적이 된다. 만일 활발한 운동으로 순환작용이 촉진되어 피부가 건강한 상태로 유지되고 폐도 깨끗하고 신선한 공기를 많이 흡수하게 되었을 것 같으면 제거되었을 불순물들이 그대로 남아있게 된다. 신체의 이런 상태는 배설기관에 두 배의 짐을 지우며 그리하여 질병이 발생하게 된다. 운동을 현명하게 규제함. 그 능력을 사용하되 남용하지 않고 잘 지도된 신체 운동은 효과적인 치료 매체임이 입증될 것이다. 정신이 과로하게 되는 것을 막아줌. 육체 노동은 지성의 개발을 방해하지 않을 것이다. 결코 그렇지 않다. 육체 노동을 통하여 얻는 유익은 사람을 균형지게 만들고 정신이 과로하게 되는 것을 막아준다. 그 수고는 근육에 영향을 미치고 지쳐있는 두뇌를 해방시켜준다. 활동적인 노동에 종사하는 것을 숙녀답지 않다고 생각하는 열의 없고 무익한 소녀들이 많다. 그러나 그들의 품성은 그들의 진정한 무가치성에 관하여 양식 있는 사람들을 속이기에는 너무도 빤히 들여다 보인다. 숙녀가 되는 데는 약하고 무력하고 지나치게 옷치장을 하고 선 웃음을 치는 것이 요구되지 않는다.
건전한 지성을 얻으려면 건전한 육체가 필요하다. 신체적 건전성과 필수적인 모든 가정의 의무들에 대한 실제적인 지식은 잘 개발된 지성에 결코 방해거리가 되지 않을 것이다. 둘 모두 숙녀에게 대단히 중요하다. 운동이 없으면 마음은 정상적인 일을 할 수 없는 상태가 될 수 있음. 건강한 청년에게 활기찬 운동은 뇌와 뼈와 근육을 강화시켜준다. 그리고 그것은 의사라는 어려운 직무를 위한 필수적인 준비이기도 하다. 이런 운동이 없으면 마음은 정상적인 일을 할 수 없는 상태가 될 수 있다. 또한 그 능력들을 펼치게 해줄 예리하고 신속한 행동을 발휘할 수 없게 된다. 이런 청년은 결코, 결코 하나님께서 의도하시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없다. 그는 너무나 많은 휴식처들을 만들어 놓아서 마치 흐르지 않는 연못과 같이 된다. 그를 둘러싸고 있는 분위기에는 도덕적 도끼가 채워져 있다. 신체적 운동을 소홀히 하면 정신적 노력이 제한받게 됨. 공부든 설교든 끊임없이 정신적 노동에 종사하고 있는 사람은 쉼과 기분 전환이 필요하다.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 학생은 너무도 자주 신체적 운동을 소홀히 하면서 끊임없이 뇌를 혹사시키고 있다. 그 결과 체력이 약화되고 정신적 활동이 제한을 받는다. 그와 같이 하여 학생들이 현명하게 노력했더라면 할 수 있었을 바로 그 일을 성취하지 못한다. 정신적 활동과 육체적 활동을 균등하게 하라. 정신적 능력과 신체적 능력을 균등하게 쓰라. 그러면 학생들의 마음은 원기를 회복할 것이다. 그가 질병에 걸려 있다면 육체적 운동은 신체가 그 정상적 상태를 회복하는 데 자주 도움을 줄 것이다. 학생들이 대학을 떠날 때 그들은 들어올 때보다 더 건강이 양호해야 하며 건강과 생명의 법칙에 대해 더 잘 이해하고 있어야 한다. 건강은 품성만큼이나 신성하게 지켜져야 한다.
운동은 치료수단임. 환자들이 그들의 시간과 주의력을 집중시킬 것을 전혀 갖지 못할 때 그들의 생각은 자신들에게로 쏠리게 되어 그들은 병적으로 되고 초조해진다. 많은 경우에 그들은 좋지 못한 생각에 사로잡혀 마침내 그들 자신이 실제보다 더욱 건강이 나쁘다고 생각한 나머지 아무 일도 할 수 없게 된다. 이와 같은 모든 경우에 잘 지도된 육체적 운동이 효과적인 치료 수단임이 입증될 것이다. 어떤 경우에는 그것이 건강 회복에 필수적이다. 의지가 손의 활동과 함께 작용할 것인데 그런 환자들에게 필요한 것은 의지력을 일깨워주는 일이다. 의지력이 잠자는 상태가 되면 상상력은 비정상적으로 된다. 그리하면 질병을 저항하기가 불가능하다. 아무런 활동도 하지 않는 신체는 위험함. 아무런 활동도 하지 않는 신체는 어떤 경우에도 위험하다. 정신적 능력과 신체적 능력을 지나치게 사용한 사람들, 혹은 신체와 마음의 건강이 해쳐진 사람들이 건강을 회복하기 위해서 활동을 일시 중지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것은 큰 잘못이다. 한동안 완전한 쉼으로써 심각한 질병이 격퇴되는 경우들이 있긴 하지만 고질병 환자의 경우에는 그런 조치가 좀처럼 필요치 않다. 무활동은 대부분의 병자들에게 최대의 저주임. 무활동은 대부분의 병자들에게 닥칠 수 있는 최대의 저주이다. 불결한 행습으로 말미암아 그 질병이 유발되었거나 악화된 사람의 경우에 특별히 그러하다. 정신이나 신체를 혹사시키지 않고 하는 유용한 가벼운 도작은 둘 모두에 행복한 영향을 미친다. 그것은 근육을 강화시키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고 병자에게 그가 이 바쁜 세상에서 전적으로 쓸모없는 사람은 아니라는 것을 아는 데서 오는 만족을 가져다 준다. 그는 처음에는 조금밖에 할 수 없을지 모른다. 그러나 그는 곧 그의 힘이 증가되는 것을 발견할 것이며 그가 행하는 일의 양은 그에 따라서 증가될 수 있다.
의사들은 자주 그들의 환자들에게 건강을 얻기 위해서는 바다 여행을 하고 광물질이 풍부한 온천으로 가거나 기후의 변화를 위해 여러 다른 장소로 가도록 권고한다. 그러나 10중 8구는 그들이 절제하면서 먹고 유쾌하고 건강에 좋은 운동을 한다면 그들은 건강이 좋아지고 시간과 돈을 낭비하지 않게 될 것이다. 운동은 체계적으로 해야 함. 주께서는 대신 해주시겠다고 제안하지 않으시는 한 일을 그대에게 주셨다. 그대는 기분에 개의치 않고 자연법칙에 일치되게 원칙에 입각하여 처신해야 한다. 그대는 하나님께서 그대에게 주신 그 빛에 입각하여 활동을 시작해야 한다. 그대는 당장 이렇게 할 수 없을지 모르지만 하나님께서 그대를 돕는 자가 되신다는 것과 그분이 그대를 도우실 것을 믿으면서 믿음으로 서서히 움직여 나감으로써 많은 것을 할 수 있다. 그대는 걸음으로써 그리고 그대의 가정에서 가벼운 활동이 필요되는 의무들을 행함으로써 운동을 할 수 있으며 다른 이들에게 과도하게 의존하지 않을 수 있다. 할 수 있다는 의식은 그대에게 힘을 증가시켜준다. 그대의 손이 더욱 많이 움직이고 다른 사람들이 그대를 위하여 무엇을 해줄지를 계획하는 일에 그대의 뇌를 더 적게 사용한다면 그대의 신체적 및 정신적 능력은 증가될 것이다. 그대의 뇌는 게으르지 않지만 신체의 다른 기관들 편에서 그에 상응하는 활동이 없다. 그대에게 결정적으로 유익을 가져다 줄 운동은 체계적이어야 하며 허약하게 된 기관들에 작용되도록 하여 그것들이 사용을 통하여 강화될 수 있게 해야 한다. 활동치료, 마사지는 운동하기에는 아주 연약한 그런 부류의 환자들에게 대단히 유익하다. 그러나 모든 병자들이 그것에 의존하여 그것을 의지로 삼으면서 스스로 자신의 근육을 활동시키기를 소홀히 하는 것은 큰 실수이다. 현재의 타락의 홍수는 신체와 마음을 오용시킨 결과임. 우리 세상을 휩쓸고 있는 타락의 홍수는 인간의 신체 기계를 오용하고 남용한 결과이다. 남성들, 여성들, 그리고 어린이들은 자신의 손을 가지고 활동하도록 교육을 받아야 한다. 그렇게 된다면 뇌는 전체 유기체를 손상시킬 정도로 과도하게 혹사되지 않을 것이다.
정신과 마음을 활발하게 사용하는 일은 불결한 생각을 막아주는 경향이 있음. 정신과 마음을 균형지게 활동시키면 불결한 생각과 행동으로 흐르는 경향을 막아줄 것이다. 교사들은 이 사실을 이해해야 한다. 그들은 학생들에게 불결한 생각과 행동은 그들이 공부하는 방법에 달려있다는 것을 가르쳐야 한다. 양심적인 행동은 양심적인 생각에 달려있다. 농사일과 다양한 노작 분야에서의 활동은 과도한 뇌의 혹사를 막아주는 놀라운 방편이 된다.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능력들을 사용하지 않는 어떤 남성이나 여성, 심지어 어린아이도 자신의 건강을 유지할 수 없다. 그는 하나님의 계명을 성실하게 지킬 수 없다. 그는 하나님을 최고로 그리고 그의 이웃을 자기 몸처럼 사랑할 수 없다. 매일 무엇인가 육체적인 일을 하라. 나에게 주어진 빛은 만일 우리 목회자들이 육체적인 일을 더욱 많이 한다면 그들이 건강상으로 복을 받을 것이라는 것이다. 하루 중에 육체적인 노동을 하는 것은 신체적 건강과 정신적 명민함에 확실히 필수적이다. 그와 같이 하여 피는 뇌에서 신체의 다른 부분들로 돌려진다. 모든 학생들은 운동하라. 모든 학생들은 하루의 일부분을 활동적인 노동에 써야 한다. 그와 같이 하여 근면의 습관이 형성되고 자립심이 돋우어지는 한편 그 청년은 흔히 게으름의 결과인 많은 악들과 타락시키는 행습들로부터 보호받을 것이다. 그리고 이것은 교육의 주 목적과 모두 조화된다. 이는 활동, 근면, 그리고 순결을 격려함으로써 우리는 창조주와 조화되어 가고 있기 때문이다. 히브리인 학교에서 실행한 체육교육은 신앙교육만큼이나 연구할 만한 가치가 있다. 인간의 정신과 육체 사이에는 밀접한 관계가 있으므로 도덕적으로나 지적으로 높은 수준에 도달하기 위해서는 우리의 신체를 지배하는 법칙들에 주의해야 한다. 강하고 잘 조화된 품성을 얻기 위하여 지적, 신체적 능력을 행사하고 발전시켜야 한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맡기신 이 경이로운 신체 조직을 다루고 이를 건강하게 보존할 수 있게 하는 법칙을 연구하는 것보다 청년들에게 더 중요한 학과가 무엇인가?
신체적 운동은 생명력을 가져다 줌. 신체가 활동치 않으면 피는 느리게 흐르며 근육은 크기와 힘이 줄어든다. 하늘이 모든 사람에게 풍성하게 수요해 주신 축복들인 육체적 운동과 공기와 햇빛을 마음껏 사용하는 것은 허약해진 많은 환자들에게 생명력과 힘을 줄 것이다. 일은 축복이지 저주가 아니다. 근면한 활동은 많은 젊은이와 노인들을 비어있는 손이 행할 어떤 악한 일을 여전히 찾는 자의 올무에서 벗어나게 해준다. 어떤 사람도 일을 부끄러워하지 말도록 하라. 왜냐하면 정직한 노고는 고상하게 해주기 때문이다. 손이 가장 평범한 직무들을 수행하고 있는 동안에도 마음은 높고 거룩한 생각들로 채워질 수 있다.